아, 자격증.
시작하자.
어?
주경야독. 주경야독.
기능사도 주경야독, 기사도 주경야독, 기능장도 주경야독, 기술사도 주경야독.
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
합격!
이게 뭐라고?
합격!
않고 그대로 왔다는 거죠. 이놈이 뭐다? 연접에서 들었으니까 연접 인입선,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주면 되죠. 자, 전기 철도용 급전선이 있고요, 전차선이 있고, 이런 것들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옥측 배선과 옥외선 배선. 옥축이라는 건 뭐예요? 자, 요놈 내부가 아니라 옥. 자, 여기에서 요놈. 자, 건물의 측면에 배치된 것을 옥측 배선이고, 옥외는 자, 밖에 있죠. 요놈 옥외 배선이죠. 자, 관등회로. 자, 방 안전기로부터 뭐라고 지금 나왔죠? 관등회로라고 그랬죠. 용어만 해석하면 되죠. 관등회로. 자, 안전기, 방전등용 안전기에서 어디까지 거리죠? 방전관까지. 요놈까지의 거리를 갖다가 우리가 관등회로라고 한다. 지중회로. 지중회로는 뭐죠? 땅 속에 있는 회로죠. 땅 속에다 전선관을 놓고 그 안에 전선을 포설하는 방법이 지중관로죠. 그래서 지중회로 또는 뭐 지중관로로 나와 있네요. 지중관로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접근 상태가 나와 있네요. 접근 상태. 자, 접근 상태는 무슨 상태가 있죠? 일 차 접근 상태가 있고 이 차 접근 상태가 있죠. 일 차 접근, 이 차 접근. 자, 일 차 접근은 지지물 높이를 생각하면 돼요. 자, 일 차 접근 지지물 높이, 이 차 접근 삼 미터 이내. 이렇게만 하시면 되겠죠. 지지물의 높이라는 건 그림에서 우리가 잘 나와 있죠. 자, 어떤 지지물이 있는데 이 지지물에다 우리가 뭘 설치해 주죠? 그렇죠. 뭐 전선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가 우리가 어, 변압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 요 놈인데, 자, 이 높이가 십 미터라고 한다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 미터.